아, 뭘 또 찍고 있어.
혹시 여기까지 와서 내가 변기 110m 붙이러 온 건 아니겠지? 어?
아니, 안 내려가.
안 내려가?
안 내려가.
<laughs> 어디가 문제일까? 정화조 맞지, 정화조.
저기.
여기 정화조?
응. 그 방향 잘 봐야 되는데. 아까 똥으로 쑤셔가지고. 찾아라고 빨리.
좀 나와라, 나와. 아, 밖에서 들으면 편한데.
응.
여기 뭐야?
밖에서 하는 게 낫긴 하고.
저기 뭐야? 화장실 위치가.
여기 있고, 저기 있고, 저쪽에.
어. 여기 있고 저 있고?
응. 여기 탈거는 여기 해놨고. 응.
아이.
아니, 현관으로 들어가라고. 저는 오늘 감독이고, 이 아저씨가 작업할 거예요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정화조 소리 나봐. 어? 정화조에서 소리 나나.
소리 안 나는데, 아까밖에 안 나는데.
지금 하나, 둘, 세 줄 들어갔는데?
그러니까.
그럼 거기 그쪽에 소리가 나야 되는데?
돌려봐. 빠졌어, 뭘.
이거 봐. 이걸 잘못하다가 스프링 꼬이겠다.
응?
멈추라고.
네?
잠깐만 멈춰봐요. 잘 나가.
아저씨, 정화조까지 왔어!
응.
정화조까지 왔는데, 지금 플라스틱이 막 툭툭 치는 소리 나거든, 지금?
아, 근데 저기 엄청 안 들어가네? 소리가 어디 근처에서?
여기서. 이렇게 와, 이렇게.
엄청 꽉 막혀있나? 아, 여긴 뭔데 이렇게 안 보여?
네, 돌려볼게, 살짝.
응, 돌려봐. 소리가 멀어.
어?
소리가 멀다고.
멀다고?
스프링을 넣으면은 이렇게 된다. 어? 애송이 좀 잘 배우고 또 걸렸으니까 빼는 것도 한번 연습하고. 아이고, 스프링 걸리게 해갖고 빼는 거 한번 느껴봐야지. 어?
안 나와.
<laughs> 아, 아이씨, 스프링 아까 막 넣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. 어? 이제 박았으니까 나 집에 가야지. <laughs>
나 집에 갈게.
막 넣을 때부터 내가, 어?
나 집에 갈 거야.
집에 가긴 이게 박아놓고 가면은, 어? 똑같은 업자 되는 거지. 아유, 일을 만들어 진짜. 빼야지. 잘 봤나?
내가 다 빼놨잖아, 아까.
어이가 없네, 어이가 없어. <laughs> 스톱. 오케이.
반대로.
하나, 둘. 에? 야, 이거 안 뚫릴 거다.
응.
안 뚫려, 안 뚫려.
응?
이러면 안 뚫리는 거야, 이거. 지금 여기 변기 배관에 계속 안 뚫려가지고 이제 거꾸로도 뚫어보려고 했는데 얘로 집어넣으면은요, 그 뻘 안에 들어갔다 그냥 나와요, 그냥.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은 뭘 말거나 그래갖고 뚫릴 게 아니란 얘기예요.
아유, 호박죽 나, 호박죽.
가봐요. 카메라 뚫렸어.
시동 끄고. 조만간 빨리 정화조 업체 불러갖고 저거를 조금 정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여기 오늘 똥 오늘 팠어요?
네. 오, 네.
막힌 거는 배관 안에서 막혔는데 저기 보시면 저기 보이시죠?
네. 뭐 어떤 거? 아, 네네. 이 휴지인가?
휴지랑 뭐 다 있는 거예요.
네.
배관보다 높게 있으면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뒤에 물이 꽉 차 있으니까 물 흐름이 안 좋아지는 거죠. 그러면 막히는 거예요.
앞에 말씀하셨던 부분 있죠?
그 얘기는 예, 계속
앞에
네.
들었어요.
말씀하셨던 그 부분이에요.
정화조. 네.
지금 얘기하는 게.
네.
네.
지금 안쪽에 있는 거는 싹 다 끄집어냈겠지만 저 문제가 될 그 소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 부분 해결된다라고 하면 휴지들 뭐든 버리셔도 될 건데, 그래도 웬만하면 안 버리시는 게 좋겠지만 그래도 저 부분만 해결되면은 버려도 이렇게까지 작업 안 할 수도 있어요.
네. 네.
잘해드리려고 이렇게 똥 튀면서까지 이렇게 일하는 거
그러니까요.
샤워 좀 하고 가도 될까요?
신고해라.
정리합시다.
두 분이 엄청 친하신가 보다.
아이, 애송이에요.
영감튀기 오늘 하루 또 데리고 왔더니 입만 살아가지고 큰일 났네. 아, 나 진짜.
저보다 한참 나이 많아요.
설마. <laughs>
설마라뇨.
감사합니다. <laughs>
설마라는 단어가 나오세요? 어떻게 보셨는데요?
아니, 나, 형 아니세요, 형?
아니에요, 저.
아저씨, 전 총각.
아.
아저씨고 노인네. 오늘 내일. 야, 내가 지금 대구에서 하수구를 뚫고 있다니. 하, 참. 놀랄 노짜다, 놀랄 노짜. 여기까지 와서 하수구를 뚫고.